안녕하세요. 수학놀이터 강지영입니다. 개념루트 281페이지 연립2차 부등식 볼게요. 연립2차 부등식의 뜻 이렇게 했어요. 우리 연립2차 부등식이라는 건 연립 1차 부등식이든 뭐 그런 거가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연립 2차 부등식은 둘 중에 하나만 2차 부등식이고 나머지 하나는 2차 또는 그 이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일 높은 차수가 어쨌든 2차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 2차하고 1차여도 상관없고 2차하고 2차여도 상관없는 거야. 이런 걸 연립 2차 부등식이라고 해요. 어쨌든 제일 높은 차수의 부등식이 하나는 2차, 하나는 최소 하나는 2차가 있어야 된다. 제일 높은 차수가. 여기 1차, 2차. 그래도 얘는 연립 2차 부등식. 여기 2차, 2차, 연립 2차 부등식. 별게 없죠. 연립 2차 부등식 어떻게 푼다? 두 개의 부등식을 풀어서 공통 부분을 찾는 거야. 둘 다 만족시키는 걸 찾는 거야. 여기 1번, 2번이라고 둘게요. 1번. 4x-1이 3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4x가 상수항은 우변, x항은 좌변. 넘어가서 4, 4로 나눠주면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됐고, 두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대요. 마마 뿌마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됐죠. 작을 때는 두 개의 사이값이라고 했어요. 얼마와 얼마 사이, 근이 마이너스 1과 2 사이값. 그래서 두 개 다 공통인 부분을 찾아야 된대. 마이너스 1, 1, 2 이렇게 놓을게요. 첫 번째 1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라고 했고, 두 번째는 마이너스 1과 2 사이래요. 두 개의 공통 부분 어디야? 여기네. 따라서 우리가 찾으려는 x값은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값, 1의 등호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다음, 요거 중요해요. 이거 참고로 나왔는데 요건 중요해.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A, B, C 이렇게 나왔어요. 순서대로 나왔으면 무조건, 무조건 이건 정해져 있어. 요게 1번, 2번이야. 이렇게 두 개에서 연립부등식으로 푸는 거야. 여기 막 A, C 이렇게 해서 풀면 안 된다. 내가 이렇게 왜 말하냐면 내가 고등학교 때 이거 이렇게 풀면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 이건 무조건 정해져 있다. 이렇게 두 개로 푸는 걸로. 다음 개념 확인 문제 볼게요. 다음 개념 확인 문제 볼게요. 연립부등식을 풀으래요. 1번. 3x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다. 3으로 나눠주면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두 번째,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다. 와, 인수분해 다 돼 있어. 근이 뭐하고 뭐야? 마이너스 3과 5야. 작을 때는 뭐랬죠? 사이값, 마이너스 3과 5의 사이값. 두 개 공통 부분 찾으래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5 이렇게 적어놓고 첫 번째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두 번째 여기 칠하면 안 되는데 마이너스 3과 5의 사이값 이렇게 되겠죠. 두 개 공통 부분 어디? 여기. 따라서 x값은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5보다는 작은 범위 이렇게 되겠죠. 쉽지? 아직 쉬워. 아직.
다음 예제 1번 볼게요. 연립부등식을 풀으라고 했어요. 1번 보니까 여기 절대값이 나왔어요. 절대값이 나오면 둘로 나눠서 풀어야 된댔지. 둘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둘로 나눠서 풀어도 되지만 얘는 보니까 여기 상수항이 있어. 이럴 때는 그냥 한 번에 풀어버리면 돼. 자, 첫 번째 크크크 작작이랬어. 2x-1이 5보다 크거나 또는 2x-1이 마이너스 5보다 작은 거야. 얘의 근은 5와 마이너스 2, 5죠. 자, 봐봐. x의 절대값이 5다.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플러스 5거나 마이너스 5잖아. 그치? 똑같아. 2차 방정식과 거의 똑같아. 유사해. 그래서 그 큰 근, 작은 근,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클 때는 여기가 x가 나오면 이렇게 하면 된댔어? 여기는 상수가 나올 때만 가능한 거야. 변수가 나왔을 때는 절대 이렇게 풀면 안 돼. 범위 나눠서 풀어야 된다. 이거 풀어볼게요. 상수항은 우변, x항은 좌변. 상수항 넘어가서 2x가 6보다 크니까 x가 3보다 크죠. 또는 자, 2x 상수항 넘 좌변, 상수항 우변, x항 좌변, 상수항 넘어가. 그럼 마이너스 4. 2로 나눠주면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죠. 첫 번째 거 풀었고 두 번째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3, 6, 18? 마마 뿌마? 그럼 근은 뭐야? 마이너스 3하고 6이 근이죠. 그럼 x의 값 작을 때는 사이값이랬죠. 얼마 얼마 사이? 마이너스 3과 6의 사이값. 그 두 개 공통 부분 찾으래요. 첫 번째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3, 6 이렇게 적어놓고 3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이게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3부터 6의 사이값 이렇게 됐네요. 그럼 이렇게 그려놓으니까 보이지? 공통의 부분. 어디야? 여기 두 개 나왔네. 따라서 x값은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 사이 하고 x값 3과 6 사이 여기 마이너스 3하고 6에는 등호 들어가는 거죠. 끝났어요. 또는 붙여주면 돼. 다음 2번 볼게요. 이번에 1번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대요. 1, 4 마마 뿌마 근은 마이너스 2라고 4죠. 작을 때는 사이값 얼마야? 마이너스 1부터 4 사이값. 두 번째 2x의 제곱 마이너스 13x 플러스 11이 0보다 크거나 같대요. 1, 2, 1, 11 마마 해주면 됐죠. 인수분해 되죠. 그럼 x-1, 2x 마이너스 11이 0보다 크대요. 클 때는 크크크 작작이랬어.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다야. 근이 1하고 2분의 11이네요. 그럼 x가 2분의 11보다 크거나 또는 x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두 개 공통 부분 찾아야 돼. 마이너스 1, 1, 4, 2분의 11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마이너스 1과 4의 사이값. 두 번째 2분의 11보다 크거나 1보다 작거나 공통 부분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따라서 x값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1과 1의 사이값 마이너스 1의 등호 들어가고 끝났죠? 너무 쉬워.
다음 283페이지 606번 볼게요. 첫 번째 거 3x 플러스 2의 절대값이 4보다 작대요. 이렇게 상수로 나왔을 때는 작을 때는 사이값이라고 했어요. 3x 플러스 2가 마이너스 4와 4 사이값이에요. 그러면 세 변에서 전부 다 2를 빼주면 3x가 마이너스 6부터 2의 사이값이고 3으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2부터 3분의 2 첫 번째 거 풀었어요. 두 번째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죠. 1, 5, 마마 해주면 근이 1하고 5죠. 클 때는 뭐랬어? 크크크 작자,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다라고 했죠. 다 풀었어 이제. 뭐만 해주면 돼? 수직선에 표시해서 공통인 부분만 찾아주면 되죠. 마이너스 2, 3분의 2, 1, 5. 첫 번째, 마이너스 1이 아니고 마이너스 2. 첫 번째 거는 마이너스 2부터 3분의 2의 사이값. 두 번째 거는 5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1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은 부분, 요 부분이네. 공통인 부분 뭐 있어? 여기밖에 없죠. 따라서 x의 값은 마이너스 2부터 3분의 2의 사이값. 첫 번째 동안 똑같아졌네. 606번. 다음 2번 볼게요. 첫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대요. 2, 3, 마마, 뿌마. 근이 마이너스 2하고 3이네. 클 때는 크크크 작자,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다. 두 번째 3x의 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이거 인수분해 되나? 이건 무조건 3, 1이고 2, 8, 4, 4. 4, 4 되는 것 같네. 4, 3, 12, 4. 됐죠? 마이너스 12 플러스 4 하면 마이너스 8. 그러면 3x 플러스 4, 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아. 작을 때는 사이값이랬어. 여기 근이 마이너스 3분의 4와 4니까 x값이 마이너스 3분의 4와 4 사이값 이렇게 되겠죠. 두 개의 무슨 부분? 공통 부분. 수직선을 표시할 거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4, 3, 4 이렇게 있죠. 첫 번째 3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두 번째 마이너스 3분의 4와 4의 사이값. 그럼 공통인 부분 여기밖에 없네요. 따라서 x는 3과 4 사이, 4의 등호 이렇게 되겠죠. 뭐 아직까지 쉬워, 그치? 다음 607번 볼게요. 이렇게 연달아서 부등식이 나올 때 무조건 정해져 있댔어요. 요게 1번, 요게 2번이야. 이렇게 두 개 풀어야 돼. 첫 번째 3x-2가 x의 제곱 플러스 x-5보다 작은 부분. 두 번째 x의 제곱 더하기 x-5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0보다 작다. 요거 두 가지를 푸는 거예요. 둘 다 풀어서 공통인 부분을 찾는 거죠. 이항할게요. 전체 다 이항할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x제곱의 계수가 음수인 걸 우리 싫어한댔지. 마이너스를 곱해줄게요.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뭐 나누거나 하여튼 음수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 방향 바뀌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로 바뀌었어요. 1, 3, 마마, 뿌마. 근이 마이너스 2라고 3이야. 클 때는 크크크 작자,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댔죠.
두 번째 거 이항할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항하면 플러스 2x 플러스 10 이항하면 마이너스 15가 0보다 작고 3, 5 뿌마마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작을 때는 사이값이라고 했어요. 근이 뭐하고 뭐야? 마이너스 5하고 3이죠. 두 개의 무슨 부분? 공통 부분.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3 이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 거 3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두 번째 거 마이너스 5와 3 사이 이렇게 됐네요. 그럼 공통의 부분 여기만 있어요. 자, 3은 들어가 안 들어가? 둘 다 안 들어간단 말이야. 큰 쪽에서도 안 들어가고 작은 쪽에서도 안 들어가. 등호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3은 답이 안 되는 거야. 여기가 만약 둘 다 칠해져 있다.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었다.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었다. 그럼 3도 하나 더 적어줘야 되는 거지만 여기서는 둘 다 안 적혀 있기 때문에 빼고 적는 거예요. 답은 여기 범위만 여기만 되는 거야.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1 사이죠. 요게 알파와 베타 사이래요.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5고 베타는 마이너스 1이겠죠. 근데 구하라는 게 알파 베타니까 얼마야? 5. 607번에 5. 다음 608번 볼게요. 첫 번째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가 0보다 크대요. 인수분해하면 마마 이렇게 되겠죠. 근이 1하고 2야. 크크크 작자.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거나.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여기 x의 절대값이 있단 말이야. 절대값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 큰 것과 작은 것으로 나눠줘야 돼. 자, 첫 번째 여기서 보여줄게요. 자, 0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0보다 작은 쪽, 여기가 0보다 큰 쪽이죠. 이 x값이라는 것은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고 0보다 큰 쪽에서는 플러스죠. 따라서 첫 번째 범위에 x가 0보다 작을 때는 x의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 돼요. 그래야 양수로 나오는 거지. 이때 한번 계산해보자. 이때 어떻게 되는지. 이 두 번째 거를 푸는데 잘 봐. 두 번째 거를 푸는데 범위를 나눠서 풀지. 그래서 이거 풀고 이거 풀어서 이 각각을 더해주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푸는 건, 여기 요 부분에서 푸는 건, 이 안쪽에서 푸는 건, 여기 공통 부분 찾는 거다. 0보다 작은 쪽에서 어떤 부분? 공통 부분 찾아주는 거야. 계산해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죠. 3, 4. 마마 뿌마. 작을 때는 4의 값이랬어. X가 마이너스 3과 4의 4, 4의 값이죠. 그런데 0보다 작은 범위에서 구하고 있었잖아. 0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과 4의 4 사이 값 요렇게 해봤자 우리한테 필요한 부분은 어디야? 여기까지만인 거야. 요렇게 표시해놨다. 다음 두 번째. 자, 첫 번째 거는 두 개의 공통 부분 찾았지. 요것과 요거 두 개 풀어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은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거 해가지고 둘 다 더해주는 거다. 어떨 때는 더하고 어떨 때는 공통 부분 찾고 어떨 때는 다 합쳐주고 이러는 거예요. 범위를 나눴을 때는 각각의 범위를 다 더해주는 거야. 범위를 나눴을 때는 더해주는 거야. 그런데 이것도 이런 범위에서 어떤 것을 만족시켜야 된다라고 하면 공통의 부분 찾는 거다. 이거는 두 범위를 둘 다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공통 부분 찾는 거고. 다음에 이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볼게요. 이때는 x의 절대값이 x로 그대로 나오죠. 그러면 이거 다시 어떻게 적을 수 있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대요. 3, 4, 뿌마 마뿌 이렇게 적으면 작을 때는 사이값, x가 마이너스 4와 3 사이값이죠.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요 범위에서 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4와 3 사이래요. 요렇게 나왔어요. 그럼 그 어디야? 여기까지만인 거지. 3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여기까지만인 거야. 따라서 전체 x값의 범위는 얼마가 나온 거죠? X는 마이너스 3과 3의 3 사이값 요렇게 나온 거예요. 1번, 2번 이제 두 개 다 풀었어요. 두 개 다 풀어서 두 개 어떡하라고? 공통 부분 찾으라고. 첫 번째 거 마이너스 3과 3 나오고 마이너스 3과 3의 사이값, 아, 두 번째 게 이렇게 나왔죠. 첫 번째 거는 1보다 작고 2보다 크고 이렇게 나왔죠. 두 개 공통 부분 찾으래. 어디야? 여기지. 따라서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부분 또는 x가 2보다 크거나 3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이렇게 되겠죠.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까지 되고 1, 2는 안 되고 3 이렇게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 다섯 개. 다음 609번 볼게요. 첫 번째 거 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가 0보다 크거나 같대요. 3, 5, 마프, 마마. 클 때는 크크크 작작이랬죠. 큰 것보다 크거나 작은 것보다 작댔어요. 근이 이거 인수분해하면 x-3, x-5니까 근이 3하고 5지. 요 정도는 우리 중학교 때 이미 다 하고 온 거다. 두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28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4, 7에 28 마뿌마마 x가 작을 때는 사이값, 4와 7 사이값 이렇게 됐어요. 요 두 개를 둘 다 만족시켜야 된대서 공통인 부분 3, 4, 5, 7 이렇게 되겠네요. 첫 번째는 3보다는 작고 5보다는 큰 부분, 두 번째는 4와 7의 사이값 이렇게 되겠네요. 공통인 부분 어디야? 여기. 따라서 x의 값의 범위는 5와 7의 사이값 이렇게 됐어요. 구했어. 그런데 이것의 해가 얘와 같대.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이거래. 즉 근과 계수의 관계 그대로 이용해 먹으면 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0이고 두 근의 곱 5, 7에 35는 b죠. B는 35인 것까지 구했어. 근데 뭘 구하래요? A 플러스 b를 구하래요. 마이너스 12 플러스 35 계산해주면 얼마지? 23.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